이 보정을 왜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필수적인 것만 알려드릴 거예요. 안녕하세요, 김민성변호사입니다. 보정 어떻게 하는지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누군가는 아마 기다렸을 거예요. 사실은 엄청나게 공을 들여서 영상 편집도 하고 했는데 <laughs> 어려워요. 실제로 너무 어려워서 제가 쉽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다시 찍고 있습니다. 오늘 예로 들 보정은요, 대구지방법원 보정이에요. 이 보정에는 필수적인 보정만 딱 나와 있어요. 이 보정을 왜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필수적인 것만 알려드릴 거예요. 무조건 나오는 보정이에요. 대출금 어디다 썼는지, 어디다 썼는지를 봐야지 이 과다채무에 이른 경위를 설명할 수 있기 때문에 대출금 사용처에 대한 보정은 무조건 나와요. 다만 모든 대출금에 대해서 나오지는 않고요. 보통 기간을 주거나 채권을 특정해줘요. 오늘 요 대구지방법원 보정은 기간을 줬어요. 개인회생 절차 개시신청서 접수일로부터 지난 일 년 이내에 대출금 및 카드론 채무의 사용처에 대하여 금융자료를 첨부하여 아래와 같은 방법으로 제출하세요 라고 돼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될 게 여러분들의 모든 통장 거래 내역. 엑셀이 편하신 분은 엑셀로 하세요. 근데 엑셀이 불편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되게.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거래 내역 전부를 출력해버리세요. 그래서 출력을 해갖고 왔어요. 대구은행이 이분의 주거래 은행이었고, 이 대구은행의 일 년치 계좌를 출력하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는 안 나와 있는데 여기가 입금이야, 입금. 그 다음에 여기가 출금이에요, 출금. 대출이 들어온 거야. 봐봐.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일 날 구백만 원이 들어왔어요. 어디에서? 에스비아이 저축은행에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일 날 일 분 뒤에 삼천오백만 원이 들어왔어요. 어디서? 에스비아이 저축은행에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일 날 일 분 뒤에 육백만 원이 또 들어온 거야. 어디서? 똑같은 데서. 한번 보세요. 이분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일 날 에스비아이 저축은행에서 약 오천만 원의 돈을 빌린 거예요. 요 잔액이 영이 될 때까지 소명을 해야 되는데 요분은 이백삼십만 원이 들어온 거야, 급여로. 그러면 이백삼십이 될 때까지, 그 정도 될 때까지 어디다 썼는지 체크를 다 하면 되는 거예요. 오천만 원 들어와서 형광펜을 지 끄어 이백이 될 때까지 소명하면 대출금을 어디다 썼는지 알 수가 있는 거야. 이분은 돈이 들어오자마자 농협캐피탈에 빚을 갚은 거야. 빚을. 여기 적으시면 돼요. 이렇게 빚 갚았다고.
그 다음에 이천이백 하나은행 누구누구 이렇게 된 거야. 요거는 자기 하나은행 계좌로 이체한 거예요. 또 여기 하나은행 자기 이름으로 보냈어. 그 다음에 이 사람은 구십만 원을 K뱅크로 보냈고 백십만 원을 K뱅크로 보냈어요. 그 다음에 오백만 원을 자기 통장으로 보낸 거예요. 근데 이 통장에 여기 지금 이름만 나와 있는데 어디로 보냈는지 모르는 거야. 본인은 알 거잖아요. 본인은. 이게 키움증권으로 보냈대. 키움증권. 그 다음에 구십만 원, 백십만 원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K뱅크로 보내고, 이것도 K뱅크로 보내고. 여기서 주의할 점은 뭐냐면 보세요. 대출금 어디다 썼는지 물어보는 거잖아요. 근데 대출금을 하나은행으로 보냈습니다. K뱅크로 보냈습니다. 키움증권으로 보냈습니다. 그거는 대출금 사용처 소명이 아닌 거야. 왜? 하나은행으로 보내는 뭐 하나은행한테 뭐 우리가 뭘 무슨 뭐 뭘 산 게 아니잖아. 그걸로 이체를 한 거지. 그러면 하나은행으로 다시 넘어가서 하나은행에서 어디다 썼는지를 저희가 다시 적어야 되는 거예요. 똑같이. K뱅크도 마찬가지야. 근데 이걸 우리가 알아보니까 K뱅크는 업비트래요. 업비트. 비트코인. 응. 뭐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업비트, 비트코인에 넣었고. 요 하나은행으로 넘어간 거는 하나은행에서 친애저축은행으로 가서 돈을 갚았대요. 네, 빚 갚음 이렇게 적으면 되고. 대구 비씨카드 출금, 요것도 카드 대금 상환 이십만 원. 이십만 원은 카드 일시불 선결제, 여기 적혀있네. 일시불 선결제. 여기 보이는 십칠만 원은 대출 원리금 상환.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공일공 땡땡땡, 이건 뭐 휴대폰 요금. 이것도 뭐 이자 납부, 뭐 이자 납부겠죠. 여기 세 개 빌렸잖아, 세 개. 이자 납부 해서 이백이 된 거야. 그럼 보세요. 오천만 원을 빌려서 빚을 갚았고 사천만 원은 빚을 갚았어요. 그죠? 뭐 쉽게 얘기하면 돌려 막은 거죠. 이거는. 여기서 칠백만 원 정도는 K뱅크랑 키움증권으로 간 거야. 그래서 여기다가 업비트, 업비트, 주식 투자 이렇게 다 적어주고, 대출금 사용처 소명은요, 아주 작은 금액 아니라면 금액을 알려주는 경우들이 있어요. 뭐 백만 원 이상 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 대출금 사용처 소명은 잔액이 영이 될 때까지 모든 거에 대해서 소명을 다 해줘야 돼요. 다만 뭐 만 원, 뭐 오천 원 이런 거 안 해도 되는데, 이런 식으로 계속 적는 거야.
그러면은 또 이 뒷장에 넘어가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일 날 고려저축은행에 삼천만 원을 빌린 거야. 그죠? 그러면 잔액이 영이 될 때까지 또 쫙 체크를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근데 또 여기서 <laughs> 급여가 들어왔으니까 잔액이 이백이 될 때까지 체크해주면 되는 거야. 이십오만 원은 자기 식비로 적었대요. 식비. 구백만 원은 주식. 삼백만 원은 친구한테 빌린 돈. 변제. 친구한테 빌린 돈. 구십삼만 원은 친구한테 돈 빌려주고. 하여튼 이런 식으로 또 계속 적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삼천만 원을 빌린 지, 빌린 지 한 달도 안 돼서 또 앵꼬가 났어. 앵꼬가. 대부분 이제 요 빌린 돈 삼천만 원은 아까 앞에 거랑 달리 그 개인한테 가거나 아니면은 빚을 갚거나 이런 식으로 된 거예요. 요렇게 해서 엄청 많겠죠? 요약을 하자면 대출금이 들어온대 형광펜을 쳐. 그 다음에 잔액이 빵이 된대 형광펜을 쳐. 그 다음에 나간 돈 있잖아요. 출금. 요 출금, 출금, 출금. 출금한 내용을 잔액이 영이 될 때까지 어디다 썼는지 다 적는 거예요. 모른다? 모르면 청산가치 반영이에요. 모르면 안 되는 거예요. 모르면. 뭐 만 원, 오천 원 이런 거는 몰라도 돼. 이렇게 해가지고 요 적어 놓은 거를 우리 대리인 사무실에 주는 거예요. 보내주는 거야. 대리인 사무실이 이렇게 적어요. 보세요. 채권번호 오 번 고려저축은행은 삼천만 원을 빌려서 이렇게 썼습니다. 그죠? 채권번호 이 번, 삼 번, 사 번 에스비아이저축은행은 아까 에스비아이저축은행에서 오천만 원 세 번 빌렸잖아요. 그거는 요렇게 썼습니다. 아까 어딘가 이체해서 또 썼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체 은행을 기재하고 요렇게 썼습니다. 요거까지 여러분이 해주시면 정말 좋아요. 정말 좋은데 못해요. 여러분들이 이런 걸 하는 그 회사 직원이 아니잖아요. 이런 거는 대리인 사무실에서 해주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만약에라도 대리인 사무실에서 보정서를 틱 던져주고 거기 나와 있는 대로 보정하세요 라고 하면 그거는 정말 나쁜 거예요. 네. 우리가 여러분들이 돈을 어디다 썼는지는 도대체가 알 수가 없는 거. 우리가 어떻게 알아? 어디다 썼는지는 여러분들이 적어주시는 게 너무 당연한 거예요. 너무너무. 다만 이렇게 적어주면 그 적어준 걸 가지고 법원의 양식에 따라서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그 정리된 거를 그 법원에 제출하는 거는 그거는 대리인의 몫이다. 이거를 의뢰인한테 맡겨놓으면 안 된다. 그거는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또 무조건 나오는 보정, 통장 거래 내역, 요거에 대해서 보정하는 법을 또 알려드리겠습니다.